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분홍잠옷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애니 모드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걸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맵을 만들고 들어오면 이렇게 책 하나가 들어옵니다. 길드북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걸 클릭해서 자, 이렇게 세 장 쪽으로 가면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주면 죽, 죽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종족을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슬라임으로 가야겠죠. 슬라임. 슬라임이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효과가 생깁니다. 이렇게 다, 다 다릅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 그리고 종족 다시 바꾸고 싶으면은 여기서 이거였나? 아니야, 이거 찾았다. 이걸로 다시 바꿀 수가 있어요. B, B, B를 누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뜨는데 법 여기 스킬 창 들어가면 여기 다 스킬이고 이게 대부분 다 스킬이거든요. 일단 먼저 누르자 벨렉트인가 이거 넣어볼게요. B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할 때 이거 클릭하시고 이렇게 클릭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단축키 보면은 여기 단축키 들어가 보면은 여기 단축키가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내려가 보시면 E skill X, Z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X를 누, X, 이 첫 번째는 X 스킬이거든요. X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순간이동이 되고 이걸 좀 여러 번 쓰시면은 어 가끔씩 이게 쿨 타임이 있어요. 이게 너무 많이 쓰면은 이걸 좀 너무 많이 쓰면 그러니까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쓰면은 무기들도 있거든요. 이게 이게 진짜 데미지 미친 십이만짜리 거미 한 방이 한 방, 한 방, 한 방. 그리고 여기 또 이런 또 빠지는 게 없죠. 바로 몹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Lizardman, 오크, 이렇게 여러가지 spawner가 있어요. 이렇게 lizardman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있거든요. 일단 그래서 아까 보스 같은 몬스터는 얘인가? 보스 같은 거 파란 색깔 중에 하나 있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상. 아, 평화로움이었구나. 얘가 보스고, 이렇게 보스 몬스터도 spawner가 이렇게 따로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오, 보스다. 가 착한 놈이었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상. 맞네. 착한 놈인 줄 알고 해서 이렇게 히나타 소환하면은 그냥 싸워, 쟤랑 싸워요, 그냥. 이게 오크가 지나, 오크가 가만히 있다 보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진화하더라고요. 그것도 신기했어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거는 이제 어, 옵티파이 끼고 올걸. 블럭들도 있고, 이건 블랙 프레임. 이게 그냥 약간 블럭 같은 거예요. 나가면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아닌가? 그리고 이것도 있고, 오, 광석 같을 것 같아요. 배리어. 이것도 약간 능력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이거 똑같은 능력이 하나가. 그러면은 가까이서 보면 좀 잘 안 보여요. 어, 뭐야? 어? 아, 이게 사라지네. 보니까 이게 사라지네요. 뜨고 뜨고 보면은 사라지고, 그리고 어디 보자. 갑옷도 존재하죠. 갑옷도. 여기도 거미 똑같이 하나 더 있네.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하나, 둘, 셋, 넷. 어이씨. 오, 멋져. 그리고 이제 똑같이 슬라임 몹 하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보자. 얘인가? 일단 검으로 검, 검. 오! 오, 왜 이렇게 세? 이프트, 이프트, 입 잡고. 아씨. 자동, 아, 자동 점프 이거. 이거 언제 꺼져 도대체. 이렇게 됐다. 됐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게 또, 혼자 하면 재미가 없지만은, 또, 친구 같은 애들이랑 같이 하면 또 재밌습니다. 이게 또, 이게 또, 서바이벌 야생으로도 대기가 되기 때문에 이게, 하다 보면 조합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 하나하나가. 너 혼, 서바이벌로 혼자 하다 보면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가. 어, 이거 뭐지? 오, 뭐야. 그냥 막 나오네, 얘네들은. 그리고, 이 정도가 다인 것 같긴 한데, 여기, 저, 여기 직접 스킬 꺼내서 해보면은 뭐 재밌어요. 아주 이거 하나만 해보자. 일단 뭐 모르겠고, 오늘 일쯤에서 뭐 모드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